이걸론 부족해.
버, 벌써 다 먹었는데. 이따가 주방을 빌려서 새로 만들어 드릴게요. 푸른 가지 월계 샐러드는 여전히 맛있네요. 다시 연습해서 만든 보람이 있어요. 상큼하고 시원하고 아삭아삭하기까지. 아, 여기 앉으세요. 잠깐 얘기 좀 할까요? 네. 그래서 전에 말한 새로운 목표에 도전하려고요. 먹어보고 싶은 걸 먹어보고, 가보고 싶은 곳에 가보고, 만나보고 싶은 사람을 만나보는 거예요. 떠돌이 기사가 되는 건 장기적인 목표고요. 소원 목록 같은 건 결국 하나하나 완성해 나가는 거니까요.
첫 번째 소원은 이미 이루어진 것 같은데요.
세 번째도 이뤄졌어요. 저도 이룰 수 있을 거라곤 생각 못했지만요. 제 양부모님들이세요. 저 소녀는 두 분의 딸이고요. 아마도 운명의 장난인 거겠죠. 그분들이 라군나를 떠난 후 전혀 소식을 들을 수 없었는데 일곱 언덕에서 이렇게 찾게 됐네요. 다만 절 알아보진 못하시더라고요. 이 아이는 우리의 딸이다. 명식은 이렇게 저분들의 기억을 조작했어요. 명식이 탑에 갇히면서 조작도 풀렸죠.
그 이후로 두 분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아직 살아계시고 딸도 두고 계시니까요. 매일 산책을 하셔서 저도 여기 잠깐 앉아서 멀리서나마 지켜보고 있어요.
카르티시아.
전 괜찮아요. 사실 지금 이 순간조차도 저한테는 더없이 큰 행복이에요. 만약 두 분이 그때 수도회의 박해로 돌아가셨다면 전 정말 고통스러웠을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이 최고의 결말이라고 생각해요. 자식을 잃은 아픔을 이십 년 동안이나 품는다니. 두 분이 저 때문에 그런 고통을 받는 건 상상조차 하고 싶지 않아요. 게다가 이런 우연 덕에 세 가지 소원이 전부 이루어졌는걸요. 먹고 싶었던 푸른 가지 월계 샐러드도 직접 요리해서 먹을 수 있었고, 가고 싶은 곳을 하나하나 직접 경험할 수 있을 만큼 시간도 잔뜩 남아있는 데다가 뜻밖의 여행 덕분에 이런 곳에서 보고 싶던 사람을 만나게 됐으니까요. 리나시타의 바람은 늘 제가 바라는 것들을 가져다줘요. 전 이미 만족해요.